안녕하세요, 김이사입니다. 오늘은 베트남 국제결혼 비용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국제결혼이 요즘 다변화돼서 업체를 통해서 하기도 하지만 개인 결혼도 많이 늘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할 얘기는 다른 부분보다도 이 업체 결혼 이 부분과 그 다음에 개인 결혼 이 부분에서 차이가 무엇이고, 그 다음에 이 비용적인 차이를 통해서 어떤 게 나은지 좀 얘기를 해볼게요. 보통 업체 결혼이라 함은 국제결혼 중개업체를 통해서 하는 결혼도 있지만 요즘엔 현지 업체를 통해서도 많이 해요. 통상적으로 국제결혼 중개업체, 한국에 있는 업체를 통해서 하는 것, 그 다음에 현지 업체, 현지에 계신 업자들을 통해서 하는 것, 이 두 가지를 보통 업체 결혼이라고 정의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국제결혼 중개업체를 통해서 결혼을 하면 통상적으로 한 1200만원에서 1500만원 사이, 그리고 옵션에 따라서 성혼지참금이 한 1000불에서 2000불 또는 없거나 이 정도인데, 여기서 성혼지참금이라는 건 대체적으로 약혼을 할 때 처갓집에 인사하는 비용 또는 개인 경비 이런 부분으로 좀 나눠질 수 있어요. 그러면 개인 경비가 나눠지는 부분이 뭐가 있냐? 보통 정신감정이나 피검사 이런 것을 옵션으로 빼는 그런 업체도 있고, 또 기숙사비나 기숙사비 이외에 공과금 이런 것을 별도로 받는 업체도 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어차피 업체마다 운영의 노하우에 의해서 갈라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총 비용이 얼마 정도 되는지 이걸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계약서상에 이런 금액이 명시가 되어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 정도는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계약서에 명시된 금액 이외에 다른 비용이 있는지 이런 것 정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통상적으로 베트남 국제결혼 비용은 입금하는 금액과 현지에서 지불하는 금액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이걸 두 가지를 합치면 통상적으로 한 1700에서 1800 정도 된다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내가 업체에 포함된 금액이 얼마고 내가 현지에서 지불해야 될 금액이 얼마고, 이 정도 기준을 잡는 게 중요하죠. 통상적으로 성혼지참금은 처가 인사비용, 그 다음에 신부 용돈 이 정도 해서 한 1000불 미만이면 그래도 양심적인 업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들어가는 비용들이 이제 약혼을 하면 뭐 한국어 공부를 한다거나 그러겠죠. 그러면 그 비용도 포함이 되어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것도 보셔야 되는데, 중요한 거는 신부 용돈이에요. 신부 용돈이 평균적으로 한 800만 동부터 1000만 동 뭐 이 정도인데, 제 기준으로 잡으면 한 45만 원에서 55만 원 사이 요 정도 보시는데, 평균 잡아서 50만 원 잡고 한 4개월에서 6개월 정도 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또 이게 국제결혼을 진행하다 보면 신랑들이 오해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그 첫 번째가 국제결혼 서류를 준비할 때 신부도 돈이 좀 들어가요. 한 50만 원 정도? 제가 봤을 때 한 그 정도 들어가는 게 있고, 또 결혼 비자를 접수하기 전후에 돈이 좀 들어가고, 또 한국에 오기 전에 뭐 집에서 파티를 한다든지 아니면 신부가 한국에 오기 위해서 뭐 준비하는 기간에 돈이 좀 들어가는 게 있는데, 통상 한 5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는 들어가신다고 보시면 맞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부분을 아무래도 국제결혼도 결혼이기 때문에 결혼을 처음 진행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안 그래도 돈이 많이 들어가는데 신부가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 자칫 과도한 요구로 보일 수도 있죠. 그리고 그 이외에 뭐 핸드폰을 사달라고 한다든지 아니면 오토바이를 사달라고 한다든지 아니면 뭐 부모님을 여행을 보내주고 싶다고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을 겁니다. 이런 거는 상황에 맞춰서 현명하게 대처하시면 되고, 제일 중요한 거는 처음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얘기해 드리는 거고, 이런 부분을 얘기해 드리는 취지는 뭐냐면 베트남 여자들이 결혼할 때 주변 사람들하고 이런 어떤 비교를 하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신의 만족을 얻고자 신랑을 테스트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것들에 유연하게 대처를 할 줄 알아야 신부 마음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얘기를 해드렸고, 그럼 대체적으로 이 정도 선에서 신부 마음을 얻기 위해서 또는 사람 노릇 하느라 처가에 좀 쓰는 것까지 생각을 하면 평균 한 2,500에서 한 3천만 원까지 들어갑니다. 여기에 언급을 안 한 것이 신랑이 신부를 만나기 위해서 2차 방문, 3차 방문, 이거는 사람마다 좀 편차가 크기 때문에 그냥 러프하게 잡아서 전통결혼은 한 500에서 700, 그리고 2차 방문하고 3차 방문은 두 번 해서 한 300에서 한 400 그 정도 잡고, 대략적으로 얘기를 하면 초혼 같은 경우는 한 3천만 원, 재혼 같은 경우는 한 2,500에서 2,700 이 정도가 업체를 통해서 결혼할 때 들어가는 평균 금액이에요. 그리고 신랑들이 결혼만 하면 모든 게 끝나는 줄 아는데 그게 아니에요. 한국에 가서 정착을 하기 위해서 한 돈 1,000만 원 쓰기도 하고, 또 신부가 어떤 요구사항이 있으면 조금 더 들어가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떤 집을 준비한다든지 신혼 살림을 준비한다든지 이런 부분은 사람마다 편차가 있기 때문에 차이가 있겠지만, 그냥 신혼 준비 그리고 신부 정착 이런 부분까지 생각을 하면 한 여유자금으로 한 2천만 원 이상 있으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확실히 그래요. 이게 아쉽게도 업체를 통해서 결혼을 하면 업체에다 지불하는 비용이 많이 크기 때문에 업체에서는 이 약혼이나 결혼 이후에 들어가는 비용을 축소해서 얘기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말에 현혹되시면 안 돼요. 평균 베트남 국제결혼 비용 업체를 통해서 하는 경우에 신부가 한국 입국하기 전까지 대략 한 3천만 원 잡으시면 맞고, 그 다음에 신부 입국 이후에 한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 정도는 여유 있게 준비를 하고 결혼을 하는 게 결혼을 한 번에 성공시키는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업체 얘기는 한 이 정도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개인 결혼에 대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요즘 뭐 개인 결혼 하시는 분들 뭐 지인한테 소개받거나 아니면 나홀로 국제결혼이라 해서 랜덤하게 신부를 만나서 결혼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요즘 개인 결혼 보면 좀 정신 나간 비용 요구가 많은 게 현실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남부를 진행하는데 호치민이나 껀터, 까마우, 박리에우, 끼엔장 이쪽 여성들하고 결혼할 때 뭐 한 2억 동 요구하는 그런 케이스가 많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소개시키는 사람이 전통결혼 비용으로 뭐 2억 동, 3억 동 요구하는 거는 이게 소개시킨 사람과 결혼하는 사람 사이에서 어떤 커미션이라고 해야 할까? 아니면 소개비용? 이런 것들이 그 전통결혼 비용 안에 포함이 된 그런 케이스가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 어느 정도 인지를 하시고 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개인 결혼의 가장 큰 단점이 누가 진행을 도와줄 그런 유능한 진행자가 없는 게 단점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언제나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진행을 하셔야 되는데, 비교적 한국 남자가 똑똑해서 비용을 합리적으로 쓰고 결혼하시는 분도 개인 결혼도 한 2천만 원 이상은 들어간다 하더라고요. 그러면 업체 결혼하고 가장 큰 차이가 뭐냐면 공통적으로 진행되는 부분에서 들어가는 비용이 평균 한 1,000만 원은 된다고 해요. 그리고 그 외 결혼하는 비용 한 500에서 1,000만 원 이렇게 해서 한 2천만 원 들어가는 건데, 제가 봤을 때는 개인 결혼이 꼭 싸다고만은 할 수 없는 부분도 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가 베트남에 와 있는 만큼 한국에서 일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들어가는 비용도 상당하거니와 처음에 여자를 만나서 결혼이 결정되기까지 베트남에 넘어가서 연애를 한다거나 데이트를 한다거나 이런 데 쓰여지는 비용이 만만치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 신중해야 하고, 또 요즘에 뭐 한국 국제결혼 중개업체는 아닌데 뭐 저도 이 부분에 해당이 되면 된다고 얘기를 할 수는 있는데, 현지 업자들 또는 현지 브로커 또는 진짜 순수하게 소개하는 그런 케이스, 이런 케이스들이 다양하게 있죠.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비용이 합리적이면 또 어떤 소개하는 사람이 믿을 만한 사람인지 아니면 어떤 어학원이나 어떤 베트남에서 사업을 하고 있다거나 이런 분들이 종종 소개하기도 해요. 아니면 한국어를 구사하는 통역사들이 자기 친구들을 소개하는 경우도 있고. 근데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볼 때는 상식적인 기준이에요. 뭐 사람마다 주머니 사정이 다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신부 소개받고 한국어 교육하고 결혼 서류하는데 대행업체를 맡기든 아니면 본인이 직접 하든 한 돈 1,000만 원 안에 끝낼 수 있으면 그것도 괜찮다고 봅니다. 왜냐면 제가 요즘에 많이 느끼는 건데, 중요한 거는 업체를 통하든 개인 결혼을 하든 제가 봤을 때는 소개하는 사람의 소개 의도, 그리고 어떤 그 사이에서 들어가는 비용들, 한국 사람들 영리하기 때문에 대충 통밥 잡으면 아, 이 정도면 싸다, 비싸다 이런 기준 잡거든요. 그 나름대로 기준에 맞춰서 자기 예산에 맞춰서 하면 되는 거지, 이거를 결혼 다 해놓고 나중에 싸네 비싸네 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기준은 이렇습니다. 업체를 통하면 한 평균 3천만 원 들어가요. 뭐 개인적으로 진행해서 현지 업체든 아니면 지인 소개든 이렇게 하는 경우에 한 2천만 원 들어간다 칩시다. 그러면 여기에서 조심해야 할 게, 현지 업체인데 한국 업체만큼 돈을 달라고 하는 그런 업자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현지에서 소개하는데 한 1,500만 원을 요구한다거나 2천만 원을 요구한다거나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럼 그런 진행은 안 하시면 돼요. 근데 여자가 마음에 드니까 울며 겨자 먹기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국제결혼 진행하는 비용이 제가 통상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현지 업자들도 한 돈 1,000만 원 정도 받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이게 한 7, 8개월 진행을 하는데 뭐 그 정도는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뭐 1,500에서 옵션 붙어가지고 2,000, 더러는 3,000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이런 분들은 제가 봤을 때 어떤 근거로 그렇게 받는지 저는 납득하기 어려운데, 그런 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분들하고 국제결혼을 진행을 할 때는 합당한 근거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시고 하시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개인 결혼을 한다 칩시다. 그러면 한 전통결혼 비용 포함해서 한 1,500이나 2,000이다. 그러면 그것도 나름대로 합리적인 비용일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전통결혼 비용 중재도 어렵고 또 신부 집안마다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어디는 뭐 한 500 미만으로 끝내기도 하지만 어디는 뭐 1,000만 원 요구하고 폐물도 몇백만 원 요구하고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무조건 비싸다고 얘기할 수 없는 그런 부분들도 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내용 파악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국제결혼 비용 부분은 이쯤에서 얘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중요한 거는 이게 어떤 국제결혼이 진행되는 부분에서 한 돈 1,000만 원 들어가고 또 결혼식이나 내가 베트남 넘어가는 비용 이런 부분에서 한 1,000만 원 잡고 하면 대략 한 2,000이면 결혼까지는 해요. 이게 개인 결혼의 가장 큰 장점이 조금 덜 들어가면서도 신부 집안에 어느 정도 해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결혼이 잘만 풀리면 신부들도 안 할 이유가 없어요. 그리고 개인 결혼이 꼭 업체 결혼보다 좋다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장점이라면 좀 그래도 예쁘고 똑똑하고 집안이 좋은 여자들은 업체를 통해서 결혼하는 것보다 주변의 소개로 결혼하는 그런 케이스가 많기 때문에 요즘엔 개인 결혼도 무시를 못해요. 그리고 전체적인 트렌드로 봤을 때 업체 결혼보다는 개인 결혼이 더 활성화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국제결혼에 대한 정보도 정확히 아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업체를 통한 국제결혼이 베트남에서는 좀 줄어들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 개인 결혼의 비중이 훨씬 더 비약적으로 늘고 있어요. 그리고 나홀로 국제결혼이라고 혼자 여자를 찾아서 결혼하시는 분들의 비중이 엄청 늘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추이를 좀 지켜볼 필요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까지만 하고, 만약에 제 말이 틀리다고 생각하시면 구독자님 말이 100% 맞는 거니까 반박하지 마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